안녕하세요, 모찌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레고 71832 혼돈의 썬더팽 드래곤입니다. 이 제품 가격 109,900원, 브릭수 668개, 피규어 6개로 구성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출시 전부터 아주 기대했던 제품인데요. 지금부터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죠. 피규어는 총 6개로 로이드, 니야, 소라, 아린, 녹트, 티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선 니아와 로이드입니다. 닌자들은 1월에 입었던 스톰 도복을 그대로 입고 있고요. 검은색 견장과 신형 두건을 착용하고 있습니다. 두건을 벗겨보시면 각각 two face로 드래곤 라이징 1 때부터 사용하였던 페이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소라입니다. 소라는 드래곤 라이징 1 때부터 입고 있던 옷을 계속해서 입고 있습니다. 아린을 살펴보면 신규 도복을 입고 있는데요. 노란색과 검은색 조합으로 몸통에 있는 용이 보라색으로 변경되어 있습니다. 뒤쪽을 살펴보시면 용의 꼬리가 뻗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린의 얼굴은 one face로 웃는 얼굴 하나입니다. 기존의 아린과 비교해보면 몸통 쪽에 있는 용의 형태와 색깔이 좀 더 사악하게 변했고요. 기존에 없었던 소소한 디테일들이 조금 더 추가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녹트를 살펴보겠습니다. 녹트는 애니에 나온 버전과 매우 비슷하게 나와주었고요. 등 뒤쪽을 살펴보시면 금지된 다섯의 문양이 그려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녹트의 얼굴을 살펴보면 one face로 화내는 얼굴 하나입니다. 무기는 초록색 손잡이에 긴 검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티르를 살펴보겠습니다. 티르는 기존의 드래고니안 워리어들과 똑같은 프린팅을 하고 있지만 티르의 얼굴을 봤을 때 다른 드래고니안 워리어들보다 뿔이 조금 더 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본 제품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색깔은 빨간색과 보라색 조합으로 되어 있고요. 몸 곳곳에 뿔이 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목 쪽에는 목걸이와 체인들이 주렁주렁 달려있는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카오스팽의 날개와 꼬리에는 회오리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카오스, 즉 혼돈을 연상시키는 듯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카오스팽 왼쪽 팔의 체인과 연결되어 있는 건물입니다. 이 건물에는 십자 형태의 두 개의 구멍이 있는데요. 여기에는 이런 식으로 두 개의 카타나를 넣어주시면 이렇게 체인이 끊기게 됩니다. 이제 관절을 살펴보면 우선 목과 입은 자유롭게 움직여줄 수가 있고요. 팔과 손목은 볼관절을 이용해서 자유롭게 움직여줄 수 있습니다. 다리와 발목도 이런 식으로 안정적으로 움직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날개 가동과 꼬리 가동까지 자유롭게 움직여줄 수가 있습니다. 카오스팽의 날개 쪽에는 이런 식으로 양쪽에 각각 스터드 슈터가 달려있는데요. 이걸 자세히 살펴보면 뒤쪽에 이런 식의 레버가 하나 있습니다. 이쪽을 꾹 눌러주시면 총 3발의 슈터가 나가게 됩니다. 지금까지 혼돈의 썬더팽 드래곤을 살펴보았습니다. 출시 전부터 기대했던 제품인 만큼 만족감도 컸던 제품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소 마감이 되지 않았던 부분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이상으로 저는 영상을 마치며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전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